자, 시작하겠습니다. 이따 홍보팀에서 이제 순서를 맡은 분들이 나와서 설명하고 하겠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2월 달부터 우리 행복한 이야기 팀이라고 하는 사조직은 아니고 어쨌든 교회의 앞으로의 방향을 같이 기도하고 고민하고 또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들이 조금 은사가 있다. 본인들이 스스로 생각한 <laughs> 이런 분들이 이제 모든 교인들이 함께할 내용들을 미리 앞에 조금 나누기 위해서 모였었습니다. 그래서 한 3개월 정도 우리가 쭉 같이 의논을 하고 또 서로 소통하고 그리고 이제 지난번 그 우리의 나눔의 가장 밑그림을 그려준 가장 오래된 새교회 책도 우리 여러분들 모든 성도들이 함께 읽고 그걸 갖고 이제 소그룹으로도 또 토의도 하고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이제 이야기 교회의 비전, 옛날식으로 하면 vision statement, 뭐 vision statement라 그래도 비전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거기에 관련된 뭐 존재 목적이나 사명이나 뭐 핵심 가치나 이런 것들이 그 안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발표를 우리가 할 때 조금 요즘 버전에 맞는 용어도 쓰고 이렇게 하면서 아마 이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나와서 여러분들이 그 발표를 들을 때 앞으로 이야기교회가 저런 비전과 저런 목적과 저런 가치를 갖고 이야기교회는 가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같이 한 마음을 좀 공유하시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공동체는 그게 분명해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쓸데없는 오해도 생기고 쓸데없는 갈등도 생기고 어떤 문제들에 대해서 어디로 가야 될지, 문제가 생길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결국 모릅니다. 그래서 자칫하면 교회가 목사님 혼자의 독주하는 이런 교회가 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너무 교회가 여러 사람의 의견 때문에 흔들리게 되고 뭐 이런 부정적인 일들이 자꾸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야기교회는 규모는 작지만 작을 때부터 함께 할 수 있는 마음들을 공유하고 가는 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게 밑거름이 안 되면 교회가 앞으로 성장을 해도 성장을 해도 문제고 성장을 못해도 문제가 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얘기하는 이러한 부분들로 모든 교인들이 공유하고 한마음이 되면 교회가 커도 좋아지고 교회가 작아져도 강한 교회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참 한 거의 3, 4개월에 걸쳐서 하나님이 주신 귀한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열매로 1차적으로 만들어진 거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1차적 이때까지 정해진 것들을 같이 좀 공유하면서 앞으로 우리가 이런 교회를 만들어 가는구나 하는 것들로 여러분들의 마음이 좀 이렇게 뿌듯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수고했던 홍보팀 먼저 수고하셨는데 우리 나올 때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목사님이 이제 홍보에 은사가 <laughs> 있는 <laughs> 성도들이 모여서 홍보팀을 만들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이해한 거랑 조금 달라서 제 이름이 홍은혜라서 홍보팀으로 <laughs> 저는 간 걸로, 그래서 홍윤수 자매가 지금 나눠지고 있어요. <laughs> 네. 모두 받으신 것 같아서 저희가 준비한 자료랑 슬라이드 같이 보면서 조금 같은 페이지의 이해도를 제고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와, 박수 한번 칠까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목사님이 처음 이야기 교회를 개척하셨을 때 받았던 비전, 그리고 오랫동안 운영하시면서 이제 변화해온 생각과 가치관들을 행복한 이야기 팀이랑 벌써 3개월 동안 같이 이제 정제된 단어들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그거를 조금 더 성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좀 구조화된 비전하우스라는 틀에 맞춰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슬라이드를 보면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넘겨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오늘 이 비전 소개의 출발이 되는 말씀을 한번 같이 읽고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서 다시 처소가 됩니다. 네, 에베소서 2장 21절 말씀을 가져왔는데 읽으면서 뭔가 약간 건물의 구조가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 이 행복한 이야기가 열심히 만들어준 이야기하우스의 비전과 방향을 가독성이 높은 틀로 옮길 수 있을까 고민할 때 이 말씀이 떠올랐고, 그래서 저희는 다음 페이지 연결과 함께 세워져라는 표현에 주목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성도들이 다 특별한 부르심으로 2024년 용인이라는 이곳 이야기 교회에 모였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어떻게 어떤 이야기를 연결하시고 어떤 하나의 공동체로 세워져 가기를 원하시는지 귀 기울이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네, 바로 이렇게 서로 연결되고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의 그 방향성을 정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저도 막상 이제 이걸 어떻게 이 프린트물과 슬라이드로 만들지 고민하다가 막상 저도 모태신앙으로 <laughs> 되게 오래 교회를 다녔는데 한 번도 교회의 비전이나 막 가치, 목적에 대해서 고민해 본 적이 없다는 게 조금 생소하게 다가왔어요. 저는 어릴 때 가훈 만들기라는 <laughs> 초등학교 숙제를 한 적이 있는데 혹시 윤수도 해본 적 있나요? <laughs> 윤수 가훈 기억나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항상 가훈은 뭔가 만들었는데 뒤돌아서면 기억이 안 나는 <laughs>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최근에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되게 좋은 회사에 입사한 또 정현이 있잖아요. <laughs> 정현이도 입사할 때 보통 이제 그 회사 사훈이나 뭐 인재상 이런 거 공부하지 않았나요? 면접 비결. <laughs> 저도 그랬던 기억이 나거든요. 이 회사에 내가 꼭 가고 싶은데 그러면 나의 어떤 과거 경험과 다 연결 지어서 설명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돌아보면 우리가 속했던 가정, 학교, 회사에서 항상 그 비전과 목적에 대해 듣고 고민했던 시간이 있는데 막상 교회는 그렇게 제가 고민해 본 적이 없다는 게 조금 생소했어요. 그래서 이야기 교회가 이런 비전을 같이 세워가는데 우리가 함께 한다는 게 되게 멋지게 느껴졌고 더 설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를 같이 보면 네, 그 비전으로 하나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재료가 필요한 것 같아요. 보통 가정, 학교, 회사에서 우리는 why, 무엇 때문에 이곳에 모였고 존재하고, 두 번째로 where to go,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나아갈 거고, 어떤 가정이 될 거고, 어떤 인재가 될 거고, 마지막으로 그런 인재가 되기 위해서는, 그런 뭐 학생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가치들을 기반에 두고 의사결정을 할 것인가, 어떤 노력들을 할 것인가, 이런 거를 보통 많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면 네, 첫 번째 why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네. 저희 이야기 교회가 많은 지상 교회와 같이 결국에는 영혼을 구원해서 제자 만든다는 공통된 지상 명령, 목적을 가지고 있지만 특별히 우리 이야기 교회로서 세우신 이유가 뭔지 함께 들여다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고요. 두 번째, Where to go 같이 읽을까요? 어디로 나아가는지. 그래서 우리만의 고유한 존재 목적을 이해했다면 그래서 우리가 5년 뒤, 10년 뒤, 궁극적으로 그 이후에 어떤 교회가 됐으면 좋겠는지 한번 그 미래 모습을 그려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how to, 어떻게 나아가는지. 네, 그 존재 목적을 잘 이행하고 궁극적인 우리의 이야기 교회 모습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그 바퀴들 내지는 그 뭐 건물에 지탱하는 그 구조물들을 세우고 의사결정들을 해 나갈지 그 핵심 가치들을 돌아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넘겨주실래요? 네, <laughs> 오늘 여러분 저와 같이 이야기교회 집짓기 하는 시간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 하나씩 제가 이제 저희 이 프린트물 안에 있는 존재 목적, 비전, 핵심 가치들을 소개하고 함께 집을 지어볼게요. 네, 다음으로 넘겨주시면 가장 먼저 우리가 왜 존재하는지, 우리의 존재 이유에 대해 아는 것이 중요하겠죠. 제가 영어를 읽을게요. 그 밑에 나의 이야기가 여기를 한글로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존재 목적 Why, His story to His story. 시작. 네, 맞습니다. 저희 이야기 교회 이름 그 자체이듯이 <laughs> 저희 교회는 성도들의 각자의 이야기가 하나님이 만드시는 하나의 합창, 코러스가 되는 그 여정을 함께하는 교회로 저희의 존재 목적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곳에 모였을 때 모두 나의 이야기에서 시작하잖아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 만났고, 내가 하나님 만난 전과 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조금씩 그 관점이 나에 대한 이야기에서 우리 목장, 우리 교회, 그리고 우리 가정으로 넓어지는 경험을 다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결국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을 경험해서 이 이야기 교회에 모였는데, 이제는 그 나에 대한 초점에서 좀 더 시야를 확장해서 우리를 통해 하고자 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같이 찾아가고 또 그 여정을 걸어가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야기 교회의 이름을 지으신 목사님 맞나요? <laughs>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이렇게 첫 번째 집을 지었고요. 다음 페이지. <laughs> 네, 다음은 비전입니다. 똑같이 제가 영어를 읽고 같이 밑에 한국어를 읽어볼게요. 비전은 우리의 미래 모습이자 나아갈 방향, where to go인데요. 제 영어 발음 좀 부끄럽지만 <laughs> Expanding the Christ Follow Community through the Gospel. 시작!
네, 우리 교회의 모든 지상교회의 존재 목적이 영혼 구원에서 제자 만드는 거고, 우리 이야기 교회만의 고유한 목적은 그 나의 이야기가 우리 공통의 이야기가 되는 그 여정을 함께 걷는 특별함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방식, 그 결국에는 우리가 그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의 모습은 그 한 명 한 명의 이야기, 하나님을 만난 그 복음에 대한 이야기와 그 복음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신 가정, 지역사회, 회사, 교회에 그리스도 닮은 성품의 공동체, 즉 한 개별 교회들을 확장해 나가는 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뒤에서 핵심 가치도 살펴보겠지만 그 복음과 복음에 담긴 사랑만이 우리를 그런 그리스도 닮은 성품으로 변화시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존재 목적을 잘 이해하고 그 일상을 살아낼 때 우리 주위의 개인들이 교회가 되고 그렇게 확장된다는 의미입니다. 네, 벌써 2층을 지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laughs> 3층을 지으러 가봅시다. 다음 장. 감사합니다. 네, 다음 장은 무려 4개의 핵심 가치가 있어요. 첫 번째 목장부터 읽어볼까요? Story with People. 시작. 네, 맞습니다. 이 네 가지 핵심 가치들은 앞서 살펴본 존재 목적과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한 우리의 지지대, 그리고 우리가 모든 의사결정과 우리가 어떤 작은 단위들을 운영하는데 원리가 되어주는 가치들인데요. 첫 번째로 우리는 목장 안에서 존재 목적과 비전을 구현합니다. 먼저 우리는 가정이라는 그 기본 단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관계를 경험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가정과 나누는 식탁 교제가 당연하듯이 우리 이야기 교회도 목장이라는 가장 기초적인 단위 안에서 가족처럼 매주 떡을 떼고 식탁 교제를 하는 것을 지향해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일상적인 삶 나눔을 하고 그 삶의 기쁨도 나누지만 또 어려움을 진솔하게 세상 밖에서 할 수 없는 얘기까지 나누면서 그것을 단순히 사람의 위로로 하는 게 아니라 기도 제목으로 바꾸고 그 기도 제목이 어떻게 응답되는지 그 기쁨을 함께 나누는 목장을 통해서 우리는 앞서 살펴본 존재 목적을 이뤄갑니다. 네, 두 번째 같이 읽어볼까요? 네, 이렇게 하나 채워졌고 두 번째 목장 예배입니다. 예배는 Story with God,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예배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고자 하시는 이야기, 우리를 통해 완성하고자 하시는 이야기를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앞서 목장을 통해서 이야기교회 성도들, 그리고 우리가 확장하고자 하는 우리 주위의 사람들과 관계로 이어졌다고 하면은, 두 번째 우리 이야기의 원저자가 되시는 하나님과 매주 이렇게 만남으로써 우리의 이야기에 단순히 머물지 않고 하나님이 작성하고자 하시는 그 이야기 안에 초청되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의 예배는 단순히 뭔가 수동적으로 참여하는 의식이나 어떤 의례, 행사가 아니라 그 원저자 되신 하나님께 귀 기울이고 또 우리가 같이 그 이야기를 써 내려가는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참여, 이야기 작성하는 저작의 시간이라고 저희는 부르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core value 한번 볼까요? 신앙인데요. 신앙은 Story with Identity, 정체성이자 또 우리의 인격과 연결된 이야기예요. 한번 밑에 읽어볼까요?
인격과 연결되는 이야기, 배움과 공동체를 통해.
네, 다음 페이지로 가볼까요? 이 위에 보면 저희의 비전이 그리스도의 성품 닮은 공동체를 확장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단순히 교회 안에만 우리의 이야기가 머무는 것이 아니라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 회사 동료, 또 지역사회까지 우리가 그 복음을 흘려보낸다는 건데, 그러려면 사실 주중에 드리는 예배만으로는 부족하고 우리의 그 가치관과 세계관이 더 많이 확장돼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상 속에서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살아낼지 말씀 공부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또 단순히 그 지식들이 우리의 교만이 되지 않도록 공동체를 통해 훈련하는 것을 우리가 세 번째 핵심 가치로 정의했습니다. 네, 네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네 번째는 실천, 그 사회와 연결된 Story with Society인데요. 한번 같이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사회와 연결되는 이야기, 선한 영향력과 섬김을 통해.
네, 마지막은 실천인데요. 실천은 우리 교회와 성도가 속한 그 사회와 연결되는 이야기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이야기가 목장이나 우리 이야기교회 안에서만 머물지 않고 그 원 작가이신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이 사회, 세계와 확장될 수 있도록 우리가 부르신 일상의 자리에서 성도로서 살아가는 것을 실천이라는 가치에 담아보았습니다. 이 사회라는 것은 작게는 우리 가정이 될 수도 있고 또 직장, 학교 내지는 우리 뭐 가게 아니면 우리 회사가 속한 그 지역 사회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그 모든 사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선한 영향력과 섬김을 통해서 그들을 그리스도 성품 닮은 공동체로 부른다는 것을 우리가 마지막 가치에 담아보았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해서 우리 모두 같이 집을 지었어요. 박수 칠까요? <laughs> 네. 네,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의 슬로건, 존재 목적을 담아보았는데요. 이렇게 하나의 이유와 비전, 가치를 공유함으로써 우리가 개인 신앙의 원리뿐만 아니라 목장과 우리 VIP들을 섬기는 그 뼈대가 되고 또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는 그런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발표 홍은혜 자매 홍시성을 가진 홍보팀의 핵심이었는데 여기에는 세 분이 함께 있었습니다. 우리 홍보팀장으로 수고했던 우리 승권 형제 있었고, 그다음에 가장 신선하고 발랄하게 <laughs> 돼서 또 홍보팀의 여러 가지 일들을 같이 했던 우리 윤수자매도 있었어요. 윤수자매에게도 박수. 그래서 세 분이 어쨌든 그 행복한 이야기 팀에서는 이 내용들을 만드는데 3달이 걸렸고, 그리고 이제 이 만들어진 내용을 갖고 우리 성도님들과 이제 소통하기 위한 이 자료를 만드는데 홍보팀들이 한 2주에 걸쳐서 잠도 안 자고, 윤수는 밤을 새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렇게 나온 작업입니다. 어떻게 좀 일단은 괜찮은가요? 마음에 드셨나요? 네, 박수로 다시 한번 우리 홍보팀에게. 중요한 건 이걸 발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훈이나 뭐 이런 걸 잊어버리듯이 잊어버리면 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야기교회가 존재하는 한 그리고 특별한 어떤 경우가 있을 경우에는 여기에 뭐 변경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사람들의 살아가는 일이니까. 그러나 어쨌든 이야기교회가 지지하고 바라보고 만들어가야 되는 그런 모습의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음 주에 이제 그 사역부 모임을 할 때는 조금 여기 하나가 덧붙여집니다. 그건 뭔가 하면 우리 교회가 지향하는 목표에 대한 얘기들입니다. 그 목표를 구체적으로 사역부가 어떻게 이루어갈 건가 하는 것들을 위해서 사역부의 각각의 태스크들이 정해지는 거거든요. 거기까지 가면, 자, 우리 교회가 이런 목적을 가지고 이런 비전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할 때에 이런 가치를 우리가 견지하면서 저런 디테일한 목표들을 이루어 가겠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알게 되면, 이야기교회 성도로 우리가 신앙생활한다는 거에게 주어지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고 이런 베네핏이 있고 이런 목표가 있고 또 이런 걸로 우리가 교회를 소개할 수도 있고 한다는 것들을 이제 1차적으로 완성해 가는 겁니다. 저는 참 이 작업들이 감사하고 기뻤던 게 보통 이건 목사님들이 그냥 혼자 하거든요. 제가 처음에 남포교회에서 개척해서 98년도인가요? 이제 기억도 안 나요. 거의 한 20여 년 전에 분당에 구미남포를 개척할 때 그때 이런 내용들의 많은 부분들을 뭐 브로셔도 만들고 다 했습니다. 혼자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같이 행복한 이야기 팀이 그 일들을 같이 함께 했고, 제가 갖고 있는 내용보다 훨씬 더 이 내용들이 풍부하고 또 적용력도 있고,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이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잠재력도 담을 수 있는 내용들로 이렇게 만들어줘서 너무 그게 나는 감사했고, 이게 목회를 이렇게 교인들과 함께 해나간다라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목사님들에게 굉장히 행복한 일이거든요. 그 일들을 우리가 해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이 감사했고, 이 일들이 이제 행복한 이야기 팀들의 생각을 넘어서 우리 전체 교인들의 마음이 되고, 또 그것들이 앞으로 이 교회에 참여할 모든 분들이 세워갈 교회의 모습을 그리는 청산이 됐다는 게 너무 이제 벅찬 그런 시간이긴 합니다. 사실은 원래 하면은 막 오늘 여기다 막 뭐 프랭카드도 붙이고 뭔가 막 이런 막 뭘 하고 싶었는데, 일단은 우리가 조용히 하자. 스며들듯이 이렇게 하고, 또 일을 이렇게 앞장서 해준 분들도 있고 뒤에서 기도해준 분들도 있고, 우리 또 이미 구미남교회 시절부터 이 교회를 지키면서 함께 기도해왔던 우리 장년층들도 분명히 여기에 또 같은 마음과 또 더 많은 어떤 격려와 이런 것들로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면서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교회 가장 현재 이 자리에서 나중에 참여해 주신 우리 최옥배 집사님 보시니까 어떤가요? 삼성 거보다 낫나요? <laughs> 어?
너무 좋습니다. 제가 처음에 와서 뵀을 때 정말 그 말씀드린 것처럼 12제자분들이 모이신 것처럼 굉장히 미래가 굉장히 뭐랄까 정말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그런 교회처럼 보여가지고 저도 다 등지고 들어갔거든요. <laughs> 근데 여러분이 나아가시는 방향이 보이고 또 하나님이 저 건물을 세우실 모습을 제가 기대하면서 여러분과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누구 VIP 전도할 때도 너네 교회 가면 뭘 해? 거기 가면 뭐가 있는 거야? 그러면 뭐 옛날에는 아니, 그냥 와봐 그러지 말고 나중에는 이걸 조금 더 이쁘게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대외용으로도 만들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게 대내용이고 그런 걸 갖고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뭐 길거리에 나가서 우리가 이렇게 물티슈하고 같이 이렇게 주는 그런 일은 안 해도 여러분들 주변 친구들에게 너 우리 교회 한번 와도 돼. 뭐 이런 걸 해. 뭐 또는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야. 이렇게 하는 것들 여러분들 할 수 있도록 잘 활용하는 기반들이 될 겁니다. 네. 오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시 한번 홍보팀, 원래 오늘 윤수도 발표하게 돼 있지 않았나?
중간에 뭔가 그래서 그냥 은혜자매가 그냥 쫙 할 수 있었는데 또 뭐 혼자 쫙 이렇게 하니까 집중력도 있고 그런데 난 뭐 윤수도 나와도 될 뻔했는데. <laughs> 자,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공동체를 세우시고자 하는 것들이 신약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을 12 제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그들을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저는 이야기 교회가 주님이 세우셨던 가정이 중심이 된 그런 신약교회의 모습을 펼쳤듯이 21세기 이곳에서도 주님이 세우시기를 원하는 그 공동체를 저희가 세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제자들을 불러 그런 모습을 가르치고 또 서로 훈련하며 그것을 꿈꾸었듯이 이야기 교회도 여기에 현재 존재하는 작은 수의 우리의 지체들이지만 그것들을 함께 나누며 그 모습들을 그리며 그렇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기도했습니다. 오늘 그 모습의 첫 번째 열매가 모든 성도들과 함께 나누었사오니 주여 이 모습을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 이곳에 하나님이 펼치고 싶은 하나님의 이야기가 하나님 진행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이야기 교회가 그저 우리 안에 갇혀진 폐쇄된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기를 원하는 주변에 많은 믿지 않는 영혼들, 그런 지역에 있는 분들이 이 교회를 만나게 하여 주시고 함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것들을 함께 경험해가는 일들이 벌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교회가 그리하여 하나님 질적으로도 부흥할 뿐만 아니라 양적으로도 부흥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갖고 있는 영향력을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그 하나님 나라의 능력들이 전파되는 통로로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몇 달 동안 같이 나누며 애쓰며 기도했던 우리 행복한 이야기팀, 또 그것을 잘 우리 성도들에게 전달할 수 하기 위해 애썼던 홍보팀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들에 참여하는 복들이 하늘의 상급으로 쌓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이 일을 나누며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증인으로 서게 되는 이야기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도 좀 역사하셔서 우리가 같이 나눈 이 꿈들이, 이 비전들이 그냥 머릿속에 잠겼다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구현해내는 그 아름다운 현장을 함께 누리는 복된 이야기교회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